안녕하세요. 트린이유치원의 교육방송을 보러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이번에 새로운 공격대가 나왔어요. 이 강철의 방이라는 게 나왔고요. 어, 일반 공격대이기 때문에 방어 두 명, 공격 네 명, 그리고 지원, 힐 두 명, 어, 이렇게 해서 입장을 하게 되고요. 어, 여기에서 탱은 한 명이면은 되고요. 두 명일 필요는 없더라고요. 그리고 어, 힐은 두 명이면 뭐 충분합니다. 그래서 저희 공대, 이, 이 공대 같은 경우에는, 어, 탱 한 명, 그리고 공격 다섯 명, 그리고 힐 두 명 이렇게 갔고, 요 채팅에서도 얘기를 한번 했는데, 이 첫날이었거든요. 그 액시온 등 뒤에 두지 마세요. 이 액시온이라는 게 나와요. 까만 구체가 나오는데요. 이 구체가 보스에게 닿으면은, 보스가 여러 번 닿으면 그걸 먹으면서 이제 영양 과다가 돼서 결국 폭주하게 되는, 폭주하게 되면은 이제 뒤에 영상을 한번 붙여서 좀 보여드리긴 할 건데, 폭주하게 되면 이 입장 투력 정도에서는 못 깨는 상황이 발생합니다. 그냥 전멸하게 된다, 못 깨는 그러니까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액시온 닿지 않게 하는 걸 가장 최우선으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가실 때 이제 보스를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 어느 방향으로 돌릴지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이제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자, 보면 대상에게 액시온을 주입합니다 라고 나옵니다. 그러면 여기에 화살표 이렇게 이렇게 두 명 나왔죠? 나와요. 그 용암에서처럼 두 명에게 나오는 거고, 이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은 용암에서는 아래에 불구덩이 생겼잖아요. 어, 여기서는 그 위치에 액시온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 액시온은 맵 가쪽에, 어, 좀 버리시는 게 좋겠고, 자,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두 개 버렸잖아요. 그리고 나면은 이쪽은 왼쪽은 좀 길게 가야 될 것이고, 오른쪽은 보면 이렇게 꺾는 곳이죠. 이 경우에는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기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음, 이렇게 하는 게 보스가 이제 탱을 따라오잖아요. 탱이 역을 잡고 있으니까. 그래서 탱이 움직이고 났을 때 보스가 따라오는데, 여기는 오른쪽은 대각선으로 가서 피하면 되는데, 이 왼쪽으로 가려고 하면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 일이 발생하거든요. 그러면 중간에 혹-, 혹시라도 보스가 닿아버릴 거고, 이렇게 가도 당연히 닿을 거고, 그럼 닿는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방향은 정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, 자, 여기 어서 많이 봤죠? 포즈가 그렇죠. 돌격합니다. 돌진하는데요. 이 돌진에 맞거나 혹은, 어, 바닥 광역에 맞으면 이 액션 생기는 그 화살표가 뜨고, 그리고 잠시 후에 그 자리에 액션이 생기기 때문에 액션 숫자를 늘리지 않기 위해서, 이 액션이라는 게 우리가 닿으면 피가 달고 보스가 닿으면 강해지는 뭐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, 어, 주의하실 게 피-, 주의가 필요하고, 그리고 이 돌진 때문에 이 액션을 등 뒤에 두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이게 저랑 부딪힌다고 해서 보스가 멈추는 게 아니라 그냥 뚫고 지나가게 돼 있기 때문에 등 뒤에 액션이 있으면 무조건 닿거든요. 네, 그래서 자, 방향을 잡는 게 그래 중요하고, 자, 살짝 나와서 자, 보면 자, 이게 광역입니다. 장판. 이 안에도 맞고요. 밖에도 맞아요. 안에는 좀 아프고요. 밖에는 완전 아파요. 그래서 요 중간에, 어, 계셔야 되고, 중간에 있지 않으면 맞아서 이렇게 죽는 분들도 생기고, 어, 그리고 살아있으면 액시온이 생기는, 자, 보면 요렇게, 요 보면 돌진을 맞았거든요. 돌진 맞으면서 액션 그 화살표가 생긴 거예요. 그러면 맵 가쪽으로 피해줘야 되고, 자, 대상을 집합습니다. 데미지를 분산하세요. 이거 그러니까 니파에서 얼음 맞는 거나 그리고 용암에서 그 돌덩어리 맞는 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대신 보스가 날라와요. 보스가 날라오고 이 데미지 분산하세요. 혼자 맞으면 죽습니다. 그래서, 어, 두 명, 세 명 정도 같이 맞는 쪽으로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탱하고 그 딜러하고 멀리 있으면은 별로 안 좋아요. 탱이 혼자 맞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럼 부활을 하나 낭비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가까이 하는 게 좋고, 여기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보스는 평타가 단일 공격이에요. 그래서 이 사실은 딜러들하고 탱하고 같이 서 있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이제 다만 그 심리적인 안정과, 예, 그리고 그 후방 공격을 가지고 딜을 올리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, 어, 보스를 사이에 두고, 어, 딜러와 그리고 탱이 갈라져서 있는 겁니다. 꽝! 보면 방금 밟는 범위가 좀 넓었죠. 좀 넓죠? 이 안에만 같이 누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빨리 날라오거든요. 안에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만약에 걸리면 옆에 계신 분들이 같이 맞아주시면 좋겠고, 어, 그래서 딜러분들은 어, 가급적이면 뭉쳐있는 게 좋고, 자, 방금 전에도 화살표가 있었기 때문에 액시온이 여기 생겼죠. 그리고 돌진이 나와버렸어요. 그러면 이 보스는 먹고 올 겁니다. 먹고 올 거고, 만약에 탱이 이대로 가서 기다리게 된다면 따라오면서 다시 두 번을 더 먹겠죠. 그래서 옆으로 피해서, 예, 보스가 액션을 맞는, 받는 거를 최저로 하는 거고, 최소화하는 거고, 방금도 보면은 딜러분이 맞았는데 한 분만 피가 달죠. 광역이 아니라는 겁니다. 자, 발판 나왔고 장판. 자, 그리고 이 액시온이 많이 한쪽에 생겼다 하면, 어, 탱분이 이제 끌고 나와서 다른 곳으로 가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저기 막 있는 것보다 이렇게 한쪽에서 이제 뺑뺑뺑뺑 돌면서 이렇게 액시온을 만드는 게 좋고, 액시온은 무한정 계속 있는 건 아니고요. 없어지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탱이 액시온을 받는 게 사실은 되게 공략에 유리해요. 탱은 내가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버리는 거를 탱이 버리는 편이, 어, 더 편하죠. 그리고 이 액션 받았을 때 탱이 좀 부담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, 어, 그럴 필요는 전혀 없는 게, 이제 부담이라는 거는 액션이 걸렸을 때 그 탱하고 보스는 붙어 있으니까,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여기에 액션이 생기면은 아, 좀 곤란하지 않겠느냐 싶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, 어, 걸리면은요 옆으로 가서 버리면 되고요. 이 보스의 평타 거리가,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. 보면 지금 요, 요 상태에서 때리고 있잖아요. 지금 여기서도 내가 좀 거리를 벌려주면 보스가 이 액션에 닿지 않아요. 자, 보면, 그리고 보스의 이동은 일직선이기 때문에 어디를 이동할지에 대해서, 어디로 돌아올지에 대해서, 어, 계산해 보기 쉽고요. 니파에서도 좀 그랬죠. 밟고 다시 올 거고, 밟았으니까 여기에 또 액션 생겼고, 그러면 딜러분들은 요 보스와 액션 사이에 있으면 안 좋고, 자, 탱은 가급적이면은 이 벽을 등지는 쪽으로 하는 게 좀 좋고요. 아무래도 관리가 편하니까. 자, 이렇게 액션 또 생기고 하면은, 아, 여기 너무 많겠다 싶으니까 보스 데리고 이제 없는 쪽으로, 청정지역으로 좀 이동을 해서 하고, 자, 방어구 파괴되었다고 방금 나왔어요. 방어구 파괴되면 좀 많이 아파지거든요. 피가 확확 달아요. 그래서, 어, 탱분들 그 시간 단축 위해서, 음, 클리어 타임 단축을 위해서 공격을 찍는 것보다는 이 방어 쪽을 좀 신경을 더 쓰셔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보면 동-, 영상을 좀 닫았다가 멈췄다가 얘기했다 멈췄다 얘기했다 그래서 그렇지 클리어 타임은 굉장히 짧고요. 그리고 이 공대원들이 다 같이 이제 신경 써서 해야 된다는 부분에서, 어, 공격대는 좀 잘 만든 것 같은데 조금 쉽죠? <laughs> 예. 그래도 여기에서 우리 신화 무기 나오잖아요. 신화 액세서리도 나오고 장신구도 나오고, 우리 다 같이 신화 무기로 다 바꾸고 신화 장비로 다 바꾸고, 어, 이제 이를 넘어서 삼도 가고 새로운 또 공격대 금방 나오지 않을까요? 나오면 또 가서 같이 깨고 더 강해지는 그런 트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